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숲과 삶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수업은 숲과 삶의 일곱 번째 숲과 국제 동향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숲과 국제 동향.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지구의 환경 문제가 이제 점점 심각해져서요. 보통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 이제 다루게 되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 먼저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 스웨덴, 어, 스웨덴의 이 스톡홀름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스톡홀름에서 이제 그런 그 인간 환경에, 인간 환경 이거에 대해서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해서 여기에서 이제 그 백칠십삼 쪽에 두 번째 단락 있죠. 그 넷째 줄에 보면 우리의 공동 미래라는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지속 가능한 개발, 지속 가능한 개발, 여기다 밑줄 치세요. 자, 이걸 이제 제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으로 내려가면 천구백팔십구 년에 그 브라질에 있는 리우데 자네이루라고 그러죠. 리우데 자네이루에서 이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 자, 이런 것이 이제 리우 선언이죠. 리우 선언. 리우데 자네이루를 줄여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의제 이십일, 영어로는 이제 어젠다 이십일이라고 합니다. 의제라는 것은, 어, 일종의 이걸 풀었으면 논의되는 주제란 뜻이에요. 주제. 의제죠. 자, 이걸 이제 채택을 해서 지구 온난화 방지를 위한 기후변화 협약이라든가 생물 다양성 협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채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마지막 단락에 보면 백칠십삼 쪽에 지구환경 보존을 위한 그런 차별적 책임을 강조하여서 각국은 지구환경 보존에 공동의 책임을 지며 범세계대, 세계적인 대응이 필수적이다. 그런데 다양한 각국의 현실과 능력에 맞게 이 책임이 차별적으로 분배된다는 거죠. 책임이 차별적. 자, 이렇게 이제 분배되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백칠십사 쪽으로 이제 넘어가면 백칠십사 쪽에 리우 선언이라는 게 있어요. 리우 선언. 자, 리우 선언도 마찬가지로 이제 인간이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는 개념의 중심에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간 중심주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모든 것의 중심은 인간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중, 중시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의제 이십일이죠. 의제 이십일.
이 의제 이십일이라는 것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그, 그 바로 밑에 좀 밑줄 좀 칠까요? 의제 이십일은 그 밑에 빈곤 퇴치와 인간의 건강, 보건의 증진, 그다음에 산림 감소 대책, 생물 다양성 보전, 대기 보전 등 이십일 세기를 향한 지구 환경 문제에 대한 행동 계획이다. 그러니까 밑줄 쫙 쳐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 어, 의제 이십일에서 다루는 것이 이제 구체적으로가 백칠십오 쪽부터 나와 있습니다. 백칠십오 쪽부터 보시면 일 번 산림의 다양한 역할 기능의 유지, 이 번 산림의 보호, 지속 가능한 경영, 보전의 강화, 산림의 재생, 조림, 재생수단을 통한 황폐지 녹화, 삼 번은 산림에서 제공되는 재 서비스의 가치 전체를 회복하기 위한 효율적인 이용과 평가, 그다음에 사 번은 산림 및 관련 계획의 작성과 평가 능력의 확립 및 강화. 이런 네 가지가 이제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백칠십육 쪽으로 가면 이제 기후변화 협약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 기후변화 협약이라는 것은 정식 명칭이 기후변화에 관한 유엔 기본협약, 이걸 줄여서 이제 기후변화 협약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곳에서는 일종의 이제 지구온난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논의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백칠십칠 쪽의 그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산림은 지구 전체의 삼십일 퍼센트, 육지에 육천오백 톤 이상의 탄소를 보유하고 있다. 나무는 광합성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산화탄소와 흡수, 그다음에 기후변화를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 이게 이제 광합성이죠. 나무들이. 영어로는 이제 이걸 어, photosynthesis라고 하죠. 이런 이 광합성을 통해서 이제 그런 그 이산화탄소 흡수, 기후변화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단락에 이제 둘째 줄에 유엔 환경개발회의가 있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 산림의 지속 가능한 경영, 탄소 저장량을 증진하는 활동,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산림이 계속해서 경영을 하고 탄소 저장량을 또 증진시키는 이런 활동을 합니다. 자, 백칠십팔 쪽에 보면 이제 협약의 주요 내용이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백칠십팔 쪽으로 가면 협약의 주요 내용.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종의 대기 중에 있는 온실가스의 농도 안정화, 이런 걸 상당히 중시하는 거죠. 그 협약에서는 그런 그 대기 중에 그런 그 온실가스, 온실가스의 농도 안정화. 자, 이걸 안정화시킨다는 거죠. 이게 이제 중요한 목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기후변화, 자, 이런 것을 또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지를 위해서, 예측과 방지를 위해서 그런 예방조치 이런 걸 시행을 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후변화 협약도 이제 상당히 많이 그 여러 가지 온실가스와 이런 것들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백칠십구 쪽을 보세요. 백칠십구 쪽. 백칠십구 쪽을 이제 보시면, 어, 교토 의정서라는 게 나오죠. 백칠십구 쪽에 교토 의정서의 주요 내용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교토 의정서는 이제 보면, 어, 여기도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것이 이제 그, 근데 있긴 있는데 온수, 온실가스 감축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구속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역사적 책임이 있는 선진국으로 일 차 공약 기간 동안에 그런 오 점 이 퍼센트, 지금 이제 교토 의정서에서 그런 걸 오 점 이 퍼센트를 감축을 시킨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상 잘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이게 사실상 잘 이루어지진 않는다. 자, 이걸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감축의 목표를 이제 뭐 점점점 차별화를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다는 것이 상당히 이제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일 차 공약 기간, 이 차 공약, 공약 기간 동안에 그런 이제 여러 온실가스와 관련되거나 그런 그 감축과 관련된 이런 논의들을 많이 했다는 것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그 거기에서 그 세 가지가 이제 교토 의정서에서 나오는 세 가지, 이건 좀 여러분이 큰 틀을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 교토 의정서의 세 가지, 교토 의정서가 있는데 거기 세 가지가 백팔십 쪽에 나오죠. 공동이행제도. 그래서 이제 제이아이라고 하는데 Joint Implementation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온실가스를 의무적으로 감축해야 하는 부속서 일 국가들 사이에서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수행하는 것을 인정하는 제도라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공동이행제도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바로 청정개발체제. 청정개발체제. 그래서 이제 이걸 줄여서 씨디엠이라고 그래요. 씨디엠. 씨디엠 뭐냐면 Clean Development Mechanism. Clean이라는 단어가 영어에서 그 깨끗한이라는 뜻 있어요. 청소하다는 뜻도 있지만 깨끗한. Development 하면 발전이죠. 그 다음에 메커니즘. 이 메커니즘이라는 건 우리말로 체제, 장치 뭐 이런 뜻이죠. 일종의 시스템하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청정 개발 체제라고 하는 게 두 번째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탄소 배출권 거래 제도입니다. 세 번째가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 자, 이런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탄소를 어, 어떻게 배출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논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백팔십일 쪽에 거기 그 세 번째 단락에 보면 그래서 이제 그 신규 조림과 재조림, 조림이라는 건 이제 나무를 그 심고 이런 거죠. 재조림은 다시 심는 거죠. 나무가 없던 곳에 새로이 나무를 심는 활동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흡수 저장한 이산화탄소 양은 백 퍼센트 인정한다. 이런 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산림 전용의 경우에도 탄소 손실량을 백 퍼센트로 배출로 간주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백팔십이 쪽에 보면 우리나라와 기후변화 협약이라는 게 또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그런 그 협상, 협약상 개발도상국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어서 국가 보고서 작성 외의 양적 감축 목표라는 목표 부담과 같은 구체적인 온실가스 배출 규제 의무 이런 것은 이제 없다라고 나왔죠. 우리나라는 어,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이제 개발도상국가에도 그런 그 온실가스 배출 감축 목표를 설정하는 거, 달성을 의무화하는 거, 이런 것이 이제 기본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개발도상국의 지위를 유지한다고 하지만 뭐 실질적인, 어, 걸로는 거의 선진국의 수준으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백팔십이 쪽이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우리나라는 기후변화 협약 및 교토 의정서상 온실가스 배출 감축 의무를 지는 선진국에 속하진 않지만 지속적인 경제성장 및 에너지 다소비 산업의 비중이 높은 경제구조, 그래서 이십, 삼십 년 동안은 에너지 소비 및 이산화탄소 배출의 현저한 증가가 불-, 불가피하다는 거죠. 이런 걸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점점 이런 것들을 좀 줄이는 방향을 좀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백팔십삼 쪽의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우리나라는 숲과 관련해서 탄소 배출권 확보를 위한 정책 목표로 산림청에서 산림 경영 사업을 통해 전체 산림 육백이십오만 헥타르를 이천이십이 년까지 온실가스 흡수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런 내용이 쭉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생물, 어, 보전 관련 협약입니다. 생물 보전 관련 협약. 거기 이제 백팔십사 쪽이죠. 이제 거기 보면 이제 특히 이 중에 생물 다양성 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면 이게 뭐냐? 생물 다양성 협약은 생물 서식 환경의 악화 및 생태계의 파괴가 심각해서 생물의 멸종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게 됨에 따라서 희소종의 거래 규제, 특정 식물의 생물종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기존의 국제 조약을 보완을 하는 거죠. 생물의 다양성을 포괄적으로 보존하고 생물 자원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행하기 위한 그런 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물 다양성은 지구상의 생물종, 우리가 종을 이제 영어로 이 species라고 해요. 자, 이렇게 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지구상의 이제 그런 생물종의 다양성, 생물이 서식하는 생태계의 다양성, 생물이 지닌 유전자의 다양성을 총체적으로 지칭하는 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물 다양성 협약이라는 게 가입국의 생물 다양성 보존을 의무화하고, 그다음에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 협력을 해라, 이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백팔십오 쪽에 보면 이제 협약의 주요 내용이라고 나오죠. 주요 내용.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그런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노력을 하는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백팔십오 쪽의 주요 내용 세 번째 줄 내려가면 주요 내용은 크게 가입국의 생물 다, 다양성 보존 의무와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한 가입국 간 협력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런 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생물 다양성 보존. 그러니까 이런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는 뭐예요? 환경 영향평가. 이런 걸 수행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자, 그 밑에가 이제 나고야 의정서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그 두 번째 줄 나오죠. 유전자원의 접근 및 이익 공유에 관한 의정서. 생물 자원을 활용하여 생기는 이익을 자원 제공국과 공유하기 위한 지침을 담은 국제협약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넘겨보세요. 그래서 어, 백팔십육 쪽에 보시면 그런 생물 자원에 대한 주권 확보를 강화하게 된 것이 배경이었다. 거기다 밑줄 치시고, 그 옆에 이제 지구의 생물종의 감소, 생태계 파괴의 가속화에 따른 보존, 다양성의 보존에 대한 공감대, 이것을 형성한 것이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생물 다양성 협약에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가입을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부터 이제 발효가 돼요. 되죠? 생물 다양성 협약에 그 가입을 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람사르 협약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죠. 람사르 협약. 자, 이, 이 람사르 협약이라는 것은 음, 그 뭡니까? 두 번째 단락의 첫째 줄 나오죠. 수조류, 어류, 양서류, 파충류 및 식물의 서식지이자 가장 생산적인 생명 부양의 생태계인 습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이월 이란의 해안 도시 람사르에서 채택됐다. 그러니까 람사르가 이란에 있는 지역이라는 거죠. 람사르. 이란에 있는 해안 도시죠. 그 이야기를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에 발효가 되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중요한 생태계 상실, 침식을 억제해서 물새 서식지를 보호하기 위한 체결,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에 이제 백팔십칠 쪽 아랫부분부터 나오죠. 협약의 내용. 그래서 협약은 전문 및 본문 십이 개조로 구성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습지 같은 것을 많이 지정을 해야 되고, 이 습지의 경계 이런 것은 이제 정확히 기술되고 지도상에 표시가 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쭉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백팔십팔 쪽으로 이제 넘어가시면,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그 각 체약 당사국은 목록에의 포함 여부와 관계없이 습지에 자연보호구를 설치해야 된다, 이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자연보호구를 많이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은 이제 환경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중시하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습지에 이게 더 중요한 이야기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람사르 협약을 맺게 되고, 그 다음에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 백팔십구 쪽에 나오죠. 그래서 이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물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거기 두 번째 단락에 나오죠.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물 식물종을 보호하기 위해서 야생동물 수출입 국가들이 상호 협력해서 국제거래를 규제한다. 이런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 밑에 있는 뭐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백구십 쪽으로 이제 가보면, 어, 표 칠 다시 규제 내용과 주요 대상 동식물. 자, 그래서 부속서 분류기준 규제 내용 구비문서 주요 대상종이라고 해서 쭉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것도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사막화라는 것이죠. 어, 백구십 쪽에. 그래서 마지막 줄 사막화 방지협약은 심각한 한발. 한발이라는 것은 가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각한 한발. 지금 백구십 쪽을 보고 있는데 마지막 줄.
그래서 한발 또는 사막화 영향을 받은 국가인 아프리카 지역 국가들에 대한 재정적 기술적 지원, 이를 위해서 재정 체계를 수립하는 것이 쭉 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백구십이 쪽에 생물 다양성 과학기구가 나왔죠. 둘째 줄에 보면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서비스에 관한 행-, 동향을 과학적으로 평가하고 과학과 정책을 기반, 정책 기반을 강화하는 그런 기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자, 백구십삼 쪽에 그래서 산림 분야의 공적 개발 원조라고 하는 게 또 있죠. 오디에이라고 해서 Official Development Assistance라고 해서 정부를 비롯한 공공기관이 개발도상국의 경제 발전, 사회복지 증원, 증진을 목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원조다라는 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에 이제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좀 해도록 할게요. 자, 문제가 여섯 문제가 나와 있어요. 문제가 모두 여섯 문제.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천명하는, 자, 이건 아까 이제 백칠십칠 쪽을 펴보세요. 백칠십칠 쪽. 백칠십칠 쪽에 보면, 어, 유엔 그 환경개발회의, 유엔 환경개발회의. 자, 이런 것들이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그런 그 개발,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천명을 하-, 하죠. 지속 가능한 그런 개발, 환경적으로. 그러니까 백칠십칠 쪽에 그 두 번째 단락에 둘째 줄에 환경 개발 이런 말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으로 가면, 어, 네 줄쯤 내려가면 산림의 지속 가능한 경영, 탄소 저장량 증진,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번이고요. 뭐 이거는 그 여러분이 잘 모르겠으면 환경이라고 문제가, 왜 환경이란 말도 나왔죠? 환경. 이 환경이 들어간 단어는 일 번밖에 없죠. 유엔 환경개발. 자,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 번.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화석연료의 사용 규제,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흡수원의 보존 관리를 위한 협약. 자, 이게 바로 기후변화 협약이죠. 답은 이 번입니다. 기후변화 협약. 이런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백칠십칠 쪽에 보면 그런 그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기후와 관련된 그런 변화, 협약 이런 것들도 여러 개가 쭉 나오죠. 백팔십이 쪽에도 이제 이 기후변화 협약은 좀 더 자세히 나오고 있어요. 백팔십이 쪽에서 백팔십삼 쪽 거기를 한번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 요게 이제 기후변화를 위한 협약이죠. 그래서 화석 연료 같은 거 사용을 좀 규제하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흡수원의 보존 관리 이런 걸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백팔십, 백팔십삼 쪽 보시고, 교토 의정서에서 감축 의무 국가가 의무 감축량을 초과해서 달성했을 경우 초과분을 다른 감축 의무 국가와 거래할 수 있는 거. 자, 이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게 바로 이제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죠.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 자, 이것도 교재를 잘 보면 거래란 말이 나오죠. 거래. 거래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 거래가 들어간 번호가 몇 번밖에 없습니까? 사 번밖에 없죠. 그래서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가 이제 백팔십일 쪽을 보시면 나와 있어요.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좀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고, 사 번 문제는 세계적으로 중요한 생태지 상실과 침식을 억제해서 물새 서식지를 보호하려는 거예요. 물새가 서식하는 곳을 보호하려는 거. 이게 생태 습지와 관련돼 있죠? 람사르 협약. 람사르 협약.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 백팔십칠 쪽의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어, 넷째 줄 나오죠. 세계적으로 중요한 생태 습지의 상실과 침식을 억제해서 물새 서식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인간의 건강 보존의 증진과 산림 감소 대책, 생물 다양성 보존, 대기 보존 등 지구환경 문제에 관한 지구환경 보존 실천책. 이게 의제 이십일이죠. 의제 이십일. 이게 지금 백칠십사 쪽에 보면 의제 이십일 나오죠. 의제 이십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답은 이제 삼 번이 되겠네요. 이건 백칠십사 쪽에 있고요. 자, 마지막 육 번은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서비스에 관한 동향을 과학적으로 평가하고 과학과 정책 기반을 강화하는 정부 간 기구. 이 나왔죠? 자, 이 문제도 쉽죠. 과학이란 말 나오잖아요. 과학. 자, 과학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건 몇 번밖에 없습니까? 이 번밖에 없죠. 답은 이 번이에요. 생물 다양성 과학기구. 생물 다양성 과학기구죠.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이거는 백구십이 쪽에 제일 위에 나오죠. 생물 다양성 과학기구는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서비스에 관한 동향을 과학적으로 평가하고 과학과 정책 기반을 강화하는 정부 간 기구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그 제 숲과 삶 제칠 장 숲과 국제 동향에 대해서 숲에 대해서 약간 법적인 내용으로 분석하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한번 잘 들으시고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